김자홍.
아, 사십 초 시간이 얼마 없는데.
최대한.
우와.
괜찮아, 괜찮아.
차사들에게 이끌려 저승의 입구에 도착한 자홍.
오래 사귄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그래요.
아, 오래 사귄 여자친구랑 헤어졌다고?
저 구 년 사귀었었어요.
네.
몇 년이요?
구 년.
구 년.
구 년?
<laughs> 에미들 끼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대화 끼고 싶어.
어, 이런 거 대화
아,
알지.
껴줘야 돼.
아, 진짜로.
진짜 오래 사귀었다.
아, 너무 오래 사귀었어요.
잘 헤어졌네요.
어, 너무,
아, 진짜 잘해준.
뭐?
그러니까 너무 오래 사귀었는데.
오래 사귀면 헤어져야지.
음.
아니, 근데 존나 외로워.
어.
<laughs>
<laughs> 하긴 구 년 사귀다가 헤어지면 진짜.
아, 씨, 진짜
근데 얼마나 됐는데요, 헤어진 지?
여기 상가방 세 개 있어요.
한, 한 달 반 됐나, 이제?
엠포도 세 개 있고.
그래서 이제 힘들구나.
네, 좀 괜찮다가 괜찮다가 나도 갑자기 막 한 이 주 전에 그냥 운전하다가 막,
그러니까. 갑자기 생각나고.
아니,
갑자기 눈물 나고.
그거 아니야?
갑자기 울고.
어, 맞아.
<laughs> 나, 나 진짜.
그런 거 있어요. 음악 듣다가.
아, 혼자서 막 드라마 찍고 막 지랄을 해요, 진짜.
아, 왜 이렇게 말로만 들어도 재밌지? 상상만 해도.
아, 나 지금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. 파밍도 안 하고.
<laughs> 그치, 너 그럴 것 같았어, 왠지.
너, 아니, 게임 속에서, 게임 속에서 잊, 잊으면 안 돼.
단순해, 단순해.
<laughs> 게임 중이에요, 지금 게임 중.
<laughs>
아, 아니, 근데.
게임 속에서 또 약간 멍 때렸네. 힘내요. 좋은 여자 또 만나겠죠.
뭘 만나, 만나지 말어.
아, 그래서, 이-
<laughs>
야, 이거 불쌍하니까 이거 줘야겠다. 이거, 이거 가져가. 이거, 이거.
다 여자
어,
어, 감사합니다.
때문인 거야, 지금?
어,
근데 총알이 없어요, 엠원.
<laughs>
아, 왜 이렇게 웃기지?
아, 나 총알 내가 줄게. 나 총알 겁나 많아.
사랑이 넘친다.
너 몇, 얼마 있어?
우정, 우정.
어, 뭐야?
영에 영.
아니, 초, 엠포가 영이라고?
아니, 게임할 생각이 없으신 거 아니죠, 지금?
어. 야, 이거, 야, 이거, 이것도, 이것도 먹어, 이것도 먹어, 이거, 이거.
어, 야. 어, 와. 와, 진짜야. 아, 삼백삼십팔이야, 갑자기.
<laughs>
야, 이 치킨 매주, 먹여주고 싶다. 일 등 하자. <laughs>
<laughs> 구상 필요한 사람. 저 구상 여덟 개 있어.
와.
와, 구상 좀 줘, 구상 좀 줘.
메딕이야, 메딕. 야, 근데 차가 여기 있는데.
여기 있어요. 앞에 다시아도 있고, 뒤에 버기도 있고, 참 많아요.
나 드라이브하고 올게.
<laughs>
<laughs> 좀비 드라이브.
가자, 밀배. 지금.
네.
어, 왠지.
친구 일로 와요. 갑시다, 밀배.
아, 근데 이거 airdrop 우리한테 떨어질 것 같은데.
어? 우아지도 있네?
내가 불쌍해서 떨어질 것 같은데.
아니야.
그거는 꿈이야, 꿈.
그거?
자, 타, 타.
오케이. 가. 갑시다.
<laughs> 어,
말도 진짜 잘 들어.
가.
타라니까 바로 타.
어, 꿈이, 꿈이야, 꿈.
어, 떨어졌어, 왜?
저 앞에 우- 다시아 하나 더 보면 말해줘요.
아,
나 우아지 싫어.
어, 카페야, 아까비.
노보 갈게.
어, 저기 옆에.
쟤 길리 죽었냐?
어, 그런 것 같은데? 투킬 있던, 모르겠어, 나도.
길리 살았어.
어, 리얼리?
어, 길리 살았어.
나이스.
나이스. 바로 사방.
조심. 어, 차, 아니구나. 깜짝이야.
어,
어, 뭐 똑똑하다.
어. 너, 너 길리 먹어라. <laughs> 그렇게 먹고 싶었으면 먹어.
아니야, 나
아, 저기 보인다. W, W, W. W, W. 뒤에 하나 닦고 가야 돼.
뒤에 둘 있는 것 같아. 왼쪽에 백칠십 쪽이 하나 있고, 저기 이백이십 쪽이 하나 내려갔고.
이건 뭐야? 아니구나. 나무구나. 어,
아씨.
근데 길리가 더 잘 보이나 봐.
알아요. 잠,
어, 있다, 있다, 있다.
뒤에, 오.
나이스.
이거 뒤에, 뒤에 끝났어.
와우.
네. 알고 있어, 알고 있어.
삼십오, 어, 오케이, 오케이. 쟤네 세 명 남았나 보다.
아, 알았어요. 한번. 근데 여기 밑에도 하나 있는데?
혹시
와, 개잘 써. 여기 바로 밑에도 하나 있어.
팀 탑.
이백육십 점에. 어, 잠깐만. 탈 거야? 들어갈 거야, 그냥 바로?
어, 들어갈 거야.
아, 저, 네.
차 터지지 않게 조심해.
봐봐. 얘 닦았나 보다. 바로 밑에 있던 애. 하나 뛰었는데.
거기 셋.
네. 아, 카고팔 오른쪽으로 빠졌나 보다. 아, 사십 초 시간이 얼마 없는데.
좀 최대한.
우와.
괜찮아, 괜찮아. 어?
아, 근처까지 뛰어왔나 보다.
와.
아, 전판 아쉽네.
그러게. 딱 두 번째
상인아! 상인아.
바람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?
말해.
상인아, 여기, 여- 여기, 여기 팀 친구래.
어제 같이 했어.
어, 같이 해서.
아, 그게,
예, 친해요.
어, 아, 그러면은 벌써, 뭐냐, 벌써 이- 저기 이별 내용도 다 들었겠구나.
아, 친해? 친한 줄, 아니, 친해요?
몰라.
아, 조금,
아, 그래? 그건, 그건 오늘 처음 밝혀졌어?
네, 좀.
이제 박신혜가 좋다고 막
아,
<laughs>
아니야. 지금 우울해가지고 내가 총알을 백십 발을 줬는데 그냥 멍 때리고 돌아다닌다니까.
아니, 잠깐만. 어, 아, 오늘 구 년 사귄 여자친구랑 헤어진 얘기를 했는데 어제 또 박신혜가 좋다고 난리였어?
<laughs> 그런 거요?
뭐지 이건?
<laughs>
뭔가 앞뒤가 안 맞는데?
그 디스코드에 사진 올라왔잖아.